현대자동차에 이제 납품이 되는 유일한 배터리 회사입니다.
오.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납산보다 세네 배는 좋은 거, 순간적인 거와 지속적인 거에 모두 국내 인증은 물론 유엘 인증까지 모두 받은 제품. 불에 타지 않는 실리콘 배선 보시면 영 게이지부터 십팔 게이지까지 구리를 아끼지 않고 차량은 폐차가 됐지만 이 배터리는 사용이 가능한 상태로 남아져 있었고, 에코파워캡 차량의 출력이 좋아져 기름을 적게 먹게 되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맥스웰 캐패시터 점프 스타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버터와 절체기, 한전 충전기를 한꺼번에 에코파워팩 파워뱅크의 가장 큰 장점은 슬림하다 보니 여러 군데에서 나눠서 쓸 수 있다. 상표 등록증, 디자인 등록증, 특허증, 대단한 회사인데요, 에코파워팩. 설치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더개러지 번호로 전화 주셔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더개러지.
안녕하세요. 더 개러지의 김대리입니다. 우리 캠핑에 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전기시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전기시설 정보나 장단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기는 에코파워팩 본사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 들어오니까 좀 따뜻하네요. 자, 이곳은 어딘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지금 카니발이 한 대 들어와 있는데요. 어떤 작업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존 차량의 납산 배터리를 제거하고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장착한 모습인데요. 아, 보니까 캐패시터는 먼지가 쌓여 있는데 얘는 지금 아주 깨끗한 제품이에요. 오늘 설치를 받으신 차량 같아요. 그리고 지금 캐패시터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경주용 차량이나 이런 차량에 많이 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순간적인 전기 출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캐패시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산철 시동 배터리, 인산철이 납산보다 세네 배는 좋은 거 알고 계실 텐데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에 캐패시터가 더해져서 순간적인 거와 지속적인 거에 모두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아주 천하무적이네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접지가 되어 있어요. 이 접지는 새는 전기를 새지 않게 최대한 끌어 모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접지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 위에부터 보시면 대용량 배터리, 또 그 밑에 블랙박스용 보조 배터리, 캠핑용 배터리, 아주 종류가 다양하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 어떤 회사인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에코파워팩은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가 이제 주력 상품이고요. 자그마한 용량들도 있고요. 네, 용량이 이렇게 세부적으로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캠핑 인버터, 슬림 인버터예요. 슬림 인버터 십이 볼트부터 해서 화물차용 이십사 볼트까지 있고요. 그 외에도 캠핑용 배터리, 주행 충전기, 캐패시터 등 다양한 이제 배터리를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배터리들이 있지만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현대자동차에 이제 납품이 되는 유일한 배터리 회사입니다.
오. 와, 에코파워팩 이 다 건물에 트레이닝 센터, 서비스 센터 쇼룸, 대표 이사실, 어, 하늘공원. 음, 이 회사 괜찮다. 자, 일단 이 층 쇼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커피 맛집이네요. <laughs> 지나가시다가 영등포 근처에 볼일 있으신 분은 어, 배터리 구경도 하시고 커피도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와우, 이곳은 약간 싸늘합니다. 확실히 쇼룸답게 많은 상품들이, 많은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인버터가 보이고요. 보시면 이천 와트, 뒤에 삼천 와트, 오천 와트 이렇게 써 있네요. 쉽게 말하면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각종 busbar들이 보이는데요. 이런 전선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부품이고요. 다 인증을 제대로 받은, 국내 인증은 물론 유엘 인증까지 모두 받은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과 유럽의 인증을 다 받은 상태입니다. 자, 인증받은 휴즈와 이 불에 타지 않는 실리콘 배선이라고 합니다.
일반 영 게이지 그리고 저희 영 게이지와 같이 자, 이렇게 차이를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불에 절대 타지 않고요. 모든 사이즈의 배선이 다 있습니다. 보시면 영 게이지부터 십팔 게이지까지 어, 배선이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배선 두께도 엄청나게 지금 단면이 엄청나게 두꺼워요. 자, 손가락이랑 비교했을 때 보세요. 이 단면 자체가 이 두께가 엄청 두껍네요. 구리를 아끼지 않고 썼다고 합니다. 이게 아주 세계적인 제품인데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된다고 하네요. 너무 자랑스럽네요. 이런 제품들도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제품은요, 저희가 흔히 인산철 파워뱅크라고 하면 저렇게 아주 큰 제품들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게 캠핑용으로 아주 크고 좀 무거운 제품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슬림한 제품들, 파워뱅크라기보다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제품들의 장점은 슬림하다 보니까 차량 구석구석 이런 틈틈이 분산시켜서 설치를 하시고 그 같은 용량을 여러 군데에서 나눠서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주 괜찮은 배터리입니다. 그 옆에는 또 블랙박스용 보조 배터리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이 제품은 굉장히 튼튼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또 옆에 있는 이 제품은 튼튼하지만 또 경량화시켜서 이렇게 작게 나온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난 차량에서 찌그러졌지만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네시스 차량에서 사고가 난 사건이었는데,
에코파워팩 십 씨인데 모양이 지금 많이 찌그러져 있죠? 앞뒤 지금 완벽하게 다 찌그러져 있는데요. 제네시스 지 칠십 차량이 뒤에서 받치면서 뒤에 트렁크가 아예 없어질 정도로 폐차된 상태였고요. 거의 뭐 완벽하게 박살이 난 상태인데요. 배터리의 폭발이나 배터리에서 화재 난 거 없이 무사하게, 어, 트렁크 쪽만 문제가 된 부분입니다. 블랙박스를 꽂았을 때 이렇게 망가진 상태에서도 작동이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완벽하게 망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블랙박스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견고하고 웬만한 사고에 비해서 폭발하거나 그런 문제는 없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어드립니다. 높이도 이렇게 해서 던지고 다시 때리고 이렇게 들어가시고. 자, 블랙박스 보이시죠? 들어왔습니다.
차량은 폐차가 됐지만 이 배터리는 사용이 가능한 상태로 남아져 있었고, 그래서 여기 대표님이 기념적으로 그 배터리를 가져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건 이따 내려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보이시는 것들은 캐패시터인데요. 이름은 에코파워 캡입니다. 자, 이렇게 써있죠. 그래서 에코파워 캡 제품인데, 캐패시터의 역할은 어, 순간적인 출력, 힘을 빵 이렇게 터트려 주는 건데, 이렇게 최대 출력, 출력 전류, 캐패시터 이렇게 지금 수치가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씨씨에이 측정기가 있는데요. 이 측정기로 우리 캐패시터를 측정했을 때 씨씨에이 값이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그 씨씨에이 값이 높을수록 차량의 출력이 좋아져서 기름을 적게 먹게 되고 힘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차량 구매하실 때 초기에 설치하시면 결과적으로 장기간으로 보신다면 연료 절감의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차량을 타시는 동안 사실 이 제품의 가격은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른 차량으로 또 바꾸신다 해도 이 제품은 그 차량으로 다시 바꿔서 이동 설치하시면 되니까요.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캐패시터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맥스웰 캐패시터입니다. 이게 실제로 에프원 경주용 차량에도 실제로 사용이 되는 캐패시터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슬림하게 나온 캐패시터 제품들이 보이고요. 또 이 옆으로는 이 제품은 캐패시터를 활용해서 만든 점프 스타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오랫도록 이렇게 충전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 아니고 순간적으로 충전이 되는 제품이라 뭐 자동차나 뭐 이런 영업소 같은 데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겨울에 우리 시동 안 걸리실 때 많잖아요. 그럴 때 출동 서비스 부르시는데 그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 앞에 있는 지금 통합 인버터와 인버터가 있는데 이 제품들은 어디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제품을 찾다가 저희 통합 인버터를 찾지 못했어요. 이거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통합 인버터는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 인버터와 절체기, 한전 충전기를 한꺼번에 넣어줌으로써 공간을 줄일 수 있고 금액적인 부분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어, 더 개러지로 문의 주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고요. 빠른 시간 안에 설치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캠핑용 인산철 파워뱅크가 있어서 잠깐 보겠습니다. 파워뱅크 특유의 모습대로 이렇게 시거잭, 요거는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 단자, 요거는 큐씨 삼 점 영 C타입 단자가 보이고요. 메인 스위치, 인버터 스위치 보이고요. 오, 불이 들어오네요. 오, 에코파워팩 파워뱅크의 가장 큰 장점은 기판과 앞에 컨트롤판이 전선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 이렇게 커넥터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복잡하지 않고 그냥 딱 떨어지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안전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하늘공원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공원 에코파워팩 직원들의 휴식 공간을 어떻게 꾸며놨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머, 좋네요. 헉, 너무 좋은데요? 바람을 막아주니까 좀 아늑하고요. 오, 생각보다 전망도 괜찮습니다. <laughs> 대표이사실이 있는데요. 지금 대표님 혹시 안에 계신가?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이 없으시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머나. 아, 지금 이 벽에 각종 특허증이 엄청나게 붙어 있네요. 상표 등록증, 디자인 등록증, 특허증, 뭐 기술평가 우수 인증기업, 경영혁신형 중소기업, 벤처 인증기업 확인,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대단한 회사인데요, 에코파워팩. 어우, 몰랐습니다. 둘러보다 보니까요, 우리 대표님이 취미와 또 평소에 캠핑을 즐기신다라는 거 좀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우리 사슴, 불타는 사슴 빅토리 난로들이 있는데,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이 난로들 굉장히 고가라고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러 대가 있네요. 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인증패들이 저렇게 벽에 걸려져 있는데요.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바닥에도 놔두셨어요. 이게 받기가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여러 개 받으신 상태네요. 주인이 없는 방이니까 빨리 나가겠습니다. 지금 아래에도 생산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저희 보안상의 문제로 들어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에코파워팩 본사에 방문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어, 구경을 해봤고요. 어, 제품들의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알아봤습니다. 확실히 현대자동차가 선택한 에코파워팩, 실제로 와보니 굉장히 전문적이고 아주 깔끔하고 또 이런 직원들의 세심함, 꼼꼼함까지 엿볼 수 있었고요. 어, 저희도 에코파워팩 제품을 더 개러지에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코파워팩 제품을 설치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저희 더개러지 위에 나와 있는 더개러지 번호로 전화 주셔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시흥시 미산동 더개러지 김대리가 영등포에 있는 에코파워팩 본사를 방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추워. <laughs> 너무 추워.